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처녀자리분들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요번 열흘은, 음, 나 스스로, 본인 스스로를 조금 소중히 생각해야 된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우선 본인께서 지금 현재 상황이 조금, 어, 뭐 각자 상황에 맞게 조금 보셔야 되겠지만, 내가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어떠한 관계, 어떠한 계약, 그런 것에 대해 지금 얽매여 있다라고 지금 카드가 나왔거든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불공정한 계약이야. 근데 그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했어. 그래서 내가 거기에 끌려다니고 있어. 어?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너무 심리적으로도 불안하지만 계약을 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걸 파기할 수 없고 어떻게 지금 그냥 <clears throat> 부담감을 부담감을 느끼면서 끌려가고 있다. 음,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 또 대인과의 관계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과의 관계라고 한다면, 이 사람과 내가 인연을 끊고 싶어. 하지만 내가 이 사람에게 빚을 졌어. 그게 뭐 금전적인 빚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큰 도움을 받았을 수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이 사람과 인연을 끊고 싶지만 내가 빚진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인연을 끊지도 못하고 또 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질질 끌려가는 형국이야. 응. 그런 식으로 무언가 나에게 부담을 주는 어떠한 상황에 내가 얽매여 있다. 거기서 자유롭지 않다. 응. 그런데 본인께서는 그거를 지금 이제 그냥 거의 포기하신 것 같아요. 어, 내가 이 계약에서, 이 자유롭지 않은 상황에서 나갈 수 있는 일은 없어. 어, 그런데 사실은 그래요. 이 지금 계약이라는 거는 계약을, 계약서를 왜 쓰겠어요? 쉽게 파기할 수 없기 때문에 계약서를 쓰는 거잖아요. 물론 그게 나에게 부담이 되고 좋지 않은 부-, 계약이긴 하지만 사인을 하신 건 본인이실 거예요. 누가 억지로 하라 그래서 한 게 아니라 본인이 사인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에게 있어서 불리하다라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되셨을 수도 있어요. 이 관계가 나에게 있어서 이렇게 불편한 관계가 될 줄은 그 상, 그 당시에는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음. 사인을 하고 관계를, 뭐 계약건이든 사람과의 관계든 어떠한 일이든 내가 무언가를 지금 진행해오면서 계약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보니까 나에게 너무나 스트레스를 주는 관계가 되어버렸다. 음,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포기하지 못하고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까지, 다음 계약건, 다음 계약 갱신할 때까지, 혹은 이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 그냥 본인께서 조금, 어, 참고, 어, 참고 그냥 계속 보내시는 걸로 보여지는데, 어, 너무나 스스로를 억누르고 계신 것 같아요. 그게 좋은 거야. 어차피 너는 못해. 지금 어떻게 못해. 이러면서 그냥 억누르고 계신 것 같아요. 주위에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주위 상황도 좋지 않은 건 맞아요. 그런데 그 상황 플러스 나 스스로가 나에 대해서 그냥 이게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음, 뭐랄까 자신을 음, 그렇게 되뇌이면서 지금 상황, 그러니까 생활을 하고 계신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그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외롭고 답답하고 일하는 것도 너무 재미가 없대요. 어, 내가 왜냐면 좋지 않은 계약건에 얽매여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억지로 일을 한다. 어, 그런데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서라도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스스로 본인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대요. 음, 근데 그게 너무 힘들다. 나에게 정신적으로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주고 있다라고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 상황은 열흘 동안 조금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음. 그 강약, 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요번 열흘 정말 정말 내가 열만큼, 열만큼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분이 요번 열흘은 조금 마음이 편해지면서 삼만큼 스트레스를 받는다. 뭐 그런 거는 가능해요. 하지만 열만큼 스트레스를 받던 사람이 전혀 스트레스 없이 요번 열흘 보낸다. 요거는 조금 불가능합니다. 스스로, 스스로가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서 여기에 적응하고 이 계약 기간, 이 관계, 이 사람과의 관계나 이 일 공부 관련 계약 기간을 끝내려고 그냥 참고 계속 기다리고 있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재미없는 열흘이다. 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본인 스스로를 소중히 여겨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너무 스스로 스트레스를 주고 있대요. 음. 상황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면은 틀림없어. 그러면은요, 요번 열흘은 이걸 내가 본인이 어떻게 해결할 수 없어. 이 계약을 어떻게 물릴 수 없어. 그렇다면 일은 일, 공부는 공부, 그 사람과의 그 관계는 그 사람과의 관계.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고요. 다른 쪽으로 스트레스를 푸셔야 돼요. 어, 나, 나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명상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일이나 공부, 이 사람을 만나는 그 순간만 여기에 집중하시면 돼요. 그 외에는 본인의 시간인 거예요. 음. 뭐 집에 돌아가서 음악을 듣고 집에 가는 길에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거를 먹고 스트레스를 그렇게 풀고, 하루 종일 이 좋지 않은 관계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절대로 없다. 그리고 나름 본인이 스스로 노력은 하고 계신다. 응? 하지만 더 노력해라. 응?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이 사람들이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관계에서 내가 지금 뭐 퇴근을 했어, 집에 왔어. 그러면 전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세요. 즐겁게 지내세요. 어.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어, 건강운 요번 열흘 역시나 요것도 시작은 하지 않는다. 생각만 한다. 무언가 그러니까 원래 건강 관리를 하고 계셨던 분은요, 다른 쪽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생각만 하시지 행동은 하지 않는다. 행동을, 그러니까 다른 것도 시작하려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어, 무슨 조건을 이렇게 따지는지, 혹은 어, 막 아직 운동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이럴 거야 저럴 거야 하면서 이렇게 본인께서 다 이렇게 결론까지 내버리시는 건지, 어, 시작을 하지 않는다. 다른 걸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그리고 상황도 괜찮은데 내가 선뜻 시작하지 않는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요, 너무 조건만 따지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저울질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이 나에게 맞는 것인가? 시작해 보시면 돼요. 시작해갖고 운동을 해보시면 그 효과를 정말 몸소 체험하실 수 있어요. 본인께서 느끼실 수 있어요. 본인께서 하지도 않으시면서 다른 사람들이 한 후기 읽어가면서 블로그 뭐 후기 읽어가고 이러면서 나에게는 맞을까? 뭐 이렇게 계획만 세운다, 생각만 한다, 행동하지 않는다. 응. 이거는 행동하시라고 지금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무엇이든지 해라. 운동하면서 이런 좋지 않은 것을 잊어버려라. 운동하는 시간만큼은 잊어버려라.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운동 시작하기에 좋다. 건강관리에 집중하기에 좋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현상 유지. 음, 요번 열흘 그냥 무난하게 보낸다. 음, 음, 낭비를, 그러니까 지출은 하실 거예요. 지출은 하는데 낭비를 하지는 않는다. 무언가 요번에 돈을 쓰더라도 나를 위해서 쓴다고 지금 카드가 딱 나왔거든요. 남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남과 교류하면서 뭐 식사, 뭐, 그러니까 사교 활동을 하면서 쓰는 돈이 아니라 나, 오롯이 나만을 위해서 돈을 쓴다. 그런 지출은 있다라고 카드 나왔는데, 아까 위에서 저 말씀드렸잖아요. 맛있는 거 먹고 뭐 그렇게 하라고. 어, 나를 위해서 좋은 거 음식 사 드시고, 어, 좋은 뭐 책도 구입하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나를 위해서 돈을 쓴다. 그것은 있을 수 있다. 그런 지출은 음, 있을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 음, 요걸 보니까 왜 여기서 불공정 뭐 그런 것인지, 불공정한 계약을 맺게 된 것인지 조금 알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능력이 있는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계약을 맺은 사람이 어떻게든 조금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급여를 더 싸게 이 능력을 내가 다 빼먹어야 되겠어. 이러면서 좋지 않은 계약 내용으로 음, 어, 본인을 이렇게 영입하셨을 수도 있어요. 내가 능력이 있는 분이래요. 음, 능력도 있고 성실하고, 음, 재능도 있고 능력 있고 성실하고 내가 다 해내는 사람, 책임감도 있는 사람. 그러다 보니까 뭐 좋은 의미로는 나를 조금 내 능력을 더 발휘, 능력을 내가 최대한 내가 능력을 발휘하면서 일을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의미로, 어? 그런 일을 하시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나쁜 의미로 정말 내 뭐, 뭐까지 다 꺼내 먹으려고 하는 사-, 그런 악덕 사장, 음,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조금 주위에 요번엔 많을 수 있다. 내 능력을 다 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좀 많을 수 있다. 그래서 일하는 게 조금 그다지 즐겁지는 않다. 응. 능력도 있고 다 할 줄 알고 다 뭐 재능도 있고 하지만 즐겁지가 않대요. 응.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는 레노먼드하고 상관없으신 분들도 요번 열흘은 좀 그래요. 능력 있어요. 일 공부 관련으로 능력이 있는데 주위에 나를 좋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냥 이유 없이 싫어 이게 아니라 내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냥 정말 시기 질투하는 거예요. 부러워서 시기 질투하는 거야. 어, 쟤는 또 조용히 안 하는 것 같으면서도 오늘 보고서를 다 썼네? 뭐 이런 식으로. 저 친구는 맨날 칼퇴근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착실하게 보고서를 이렇게 다 썼지? 이러면서 막 그거를 부, 그러니까 칭찬하지는 못할 망정 안 좋게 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요번 열흘은 주위에 조금 있을 수 있다. 응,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대인관계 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번 열흘 조금 즐거운 데이트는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우선은 만나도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딴 데 팔려 있어요. 어, 뭐 꼭 요 일이 아니더라도요. 다른 데 일이 뭐 정신이 조금 팔려 있어서 우리 애인에게 집중하지 못한다. 집중하지도 못하는데 게다가 고집도 부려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대요. 내가 지휘를 하겠어. 그런데 계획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상대방분 혹은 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실망한다, 속상하다, 응. 그런 데이트를 하실 것 같아요. 즐겁지 않은 데이트. 응. 만났을 때도 뭐 만나고 밥을 먹는데 이게 밥을 먹는 건지 입으로 들어가는 건지 어디로 들어가는 건지 알 수 없게 빨리빨리 먹어. 다음 데이트 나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거기 빨리 가야 돼. 예약해놨어. 빨리 가야 돼. 빨리 먹어. 막 이런 식으로. 정신이 없다. 응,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 솔로 탈출 조금 어렵습니다. 음. 우선은 여유가 없어요. 사람을 만날 여유가 없다. 어, 그 여유도 없는데 눈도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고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소, 뭐 소개팅 자리에서 터무니없이 나는 사실 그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만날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다, 오히려 소개팅 나오신 분이 불쾌함을 느낄 수도 있다. 음. 조금 침착해져라, 사람을 만나는데. 그리고 눈도 좀 낮추고, 음. 그래야지 아니면 조금 솔로 탈출 어려, 어렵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역시 사람들과의 관계가 그다지 순탄치 않습니다. 요번 열흘 조금 힘들어요. 사람들, 어, 사람들하고의 관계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음, 화합하고 조화롭게 지내야 하는데 그게 뭐 가족이든 동네 친구든 회사 사람들이든 학교 친구들이든 사회생활을 하는 거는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과 화합하면서 협력하면서 보내야 되는데 요번 열흘은 그게 잘 안 된대요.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주도권을 자꾸 막 휘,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자꾸 휘두르고 싶은 그런 충동이 조금 강하게 휩싸이는 열흘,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런 능력이 있고 그렇게 지휘를 잘 하시는 분이시라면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요번 열흘은 그러지 못하대요. 어, 내가 주도권을 잡고 싶어. 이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주도권을 갖고 싶어. 그런데 본인은 정작 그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그냥 마음만 내가 대장 먹고 싶어. 어, 그러니까 너희는 다 내 말을 따라. 근데 정작 자기는 본인은 이 일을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혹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뭐 풀어나가야 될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번 열흘 그렇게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다. 음, 그렇게 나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어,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혼자 혼자 이렇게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귀를 기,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도 좋지만 나 스스로도 누군가에게 상담을 받고 조언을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카드가 나왔어요. 음, 나 혼자 스트레스를 받고 나 혼자 감내하는 것, 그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에게 상담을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풀어지는 것도 있잖아요. 내 속마음을 누군가에게 풀어, 그러니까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내가 이야기를 함으로써 내 마음이 편해지는 것, 그런 게 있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도 주위에 있다. 그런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라. 어, 이렇게 혼자만 우뚝 서려고 하지 말고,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마지막으로 주역괴, 어, 활의 서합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요 괘, 서합 요거는요, 맞물리는 것 혹은 씹는 것, 음, 그런 것을 뜻합니다. 요 괘가 나왔을 때는 사실 현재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나와요. 어, 현재 상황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다, 혹은 어떠한 장애가 발생했다. 어, 그리고 우리가 톱니바퀴가 이렇게 맞물려야 잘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잘 맞물려져 있지 않다. 어, 현재 상황이 조금 좋지 않다. 그럴 때 요 괘가 조금 나오고, 어, 잘 나옵니다. 그럴 때는요, 요거는 사실은 힘들지만 무리를 해서 물어 뜯어서라도 그것을 고쳐야 한다. 문제 해결을 해야 한다. 장애를 제거해야 된다. 어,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거예요. 어, 그 문제를 해결해야지만 운기가 좋아질 것이다. 그 좋지 않은 상태로 계속 놔둔다면 요 앞 열흘도, 이게 앞으로 올 열흘도 그대로 그 장애를 안고서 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 운기는 좋아질 수가 없어요. 어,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또 뭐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요, 어, 막 물어뜯을 각오로, 음, 문제를 해결해야 하기는 해. 하지만 그게 물어뜯을, 물어뜯을 각오라는 게 무리해서 억지로라는 뜻은 아니에요. 뒤로 빠지지 말고 적극적으로 내가 나서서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내가 이것을 해결해야 된다, 이 뜻이에요. 무리해서, 무리해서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하면 더 고장나요, 이 톱니바퀴는. 음.
이렇게 억지로 이거를 이렇게 막 빼가지고 하다 보면은 얘가 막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더 못 쓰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결코 이게 무리해서 해결하려고 해라, 이게 아니라 내가 앞장서서, 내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해야 한다. 음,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 뭐랄까 음, 뭐 그러니까 이 궤 자체가 물어뜯는다, 그런 씹는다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적극적으로 무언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뭐 똑같습니다. 무리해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써서 지혜롭게, 지혜를 짜내서 그렇게 현명한 방법으로 해결해야 된다. 정말로 이로 막 물어 뜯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머리를 잘 써야 된다. 응? 요번 열흘은 다른 때보다 현명해져야 된대요. 지혜로워져야 된대요. 여기서 그냥 스트레스만 내가 감내하는 거, 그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꾹 가다가는 내가 병이 걸려요. 마음의 병이 걸리고 심리적으로 병이 걸릴 거예요. 어쩌다가 뭐 잘못하면 몸도 아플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똘똘해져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람들과 함께하는 순간, 이 일을 하는 순간만 조금 스트레스 받고 그 다음은 잊어버려라. 퇴근하면 머리에서 지워라. 그 순간부터는 오롯이 당신 스스로만을 위해서 생활하면 된다. 어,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어, 억지로 할 필요가 없어요. 현명하게 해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모든 일에 있어서 요번 열흘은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행운이 올 것이다. 좋은 운기가 올 것이다. 응? 내가 지금 현상이 뭐 나 이렇게 하면은 뭐 계약 기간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계약 끝나면 이제는 빠이빠이 할 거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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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있자, 숨 죽이고 있자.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음. 요 괘가 나왔을 때는 현상 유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현상 유지만 하면 그냥 잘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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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코 다치시는 거예요. 이거는 현상 유지도 못해요. 결과적으로 갔을 때 얘는 현상 유지가 되는 괘가 아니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을 경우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을 경우에 이 문제를 그냥 안 품은 채로 이렇게 그냥 쭉 간다. 시기가 지나갈 때까지 그냥 시간이 흘러갈 때까지만 기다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지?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운기가 더 망가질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길게 내다보고 지금 문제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것, 그것이 좋다. 단지 현명하게, 지혜롭게, 똘똘하게 해결하면 된다. 꼭 힘을 쓴다거나 악을 쓴다거나 음, 그럴 필요 없다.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마음 내면을 명상을 하는 것, 그러면서 시간 보내는 것, 그거는 해결책이 되잖아요. 억지로 내가 모른 척하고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심란하게 그렇게 지내는 것보다는 음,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